현역가왕이 그 첫 방송이 시작되자마자 뜨거운 논란의 중심에 섰다. MBN은 대대적인 홍보와 기대감을 조성하며 이 프로그램을 내놓았지만 정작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한마디로 재방송 같은 신선함 없는 쇼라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다. 미스터 트롯의 유령이 떠돈다. 현역가왕이는 방송 전부터 상당한 관심을 받았다. 하지만 프로그램이 막을 올리자마자 대다수의 시청자들이 느낀 첫인상은 바로 미스터 트롯의 복사판이었다. 첫 회에 등장한 서른네 명의 현역 가수 중 다수는 이미 티비조선의 미스터 트롯이나 그 후속 시즌인 미스터트롯에 출연한 경험이 있는 인물들이었다. 성, 최수호, 송민준, 나태주, 윤준협 등 익숙한 얼굴들이 줄지어 등장하며 새로운 트로트 스타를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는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시청자들은 마치 과거 방송의 하이라이트를 다시 보고 있는 듯한 착각에 빠졌고, 이는 곧 재방송 프로그램이라는 조롱 섞인 평으로 이어졌다. 반복되는 이야기, 진부함의 극치. 그렇다면 출연진의 이야기라도 새로울까? 아쉽게도 그렇지 않았다. 최수호가 일본 주자로 나서며 일본에서의 어린 시절을 언급했을 때 시청자들은 이미 미스터트롯에서 들었던 이야기라는 사실을 기억해냈다. 양지원 역시 과거 일본 진출 과정을 또다시 이야기하며 신선함을 느끼기 어려웠다. 왜 같은 이야기를 또 들어야 하나요? 시청자들의 불만은 점차 커져만 갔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제작진의 기획력 부재와 안일함에서 비롯된 문제로 보였다. 환희의 깜짝 등장, 트로트계를 뒤흔들다. 그나마 제작진이 내세운 히든카드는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멤버 환희였다. 데뷔 이십육 년 차의 베테랑 가수 환희가 트로트에 도전한다는 사실이 공개되자 발라드 팬들과 트로트 팬들 모두 충격에 빠졌다. 소몰이꾼이 트로트를 한다고? 라는 반응에서부터 새로운 도전을 응원한다는 긍정적인 평가까지. 환희의 출연은 분명 이목을 집중시키는 데 성공했다. 첫 방송에서 환희는 삼십삼 점 만점을 기록하며 실력을 입증했지만 이의 무대가 정통 트로트로 인정받기에는 아직 부족하다는 평가도 함께 나왔다.
또 불구하고 환희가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에서 어떤 이야기를 써 내려갈지에 대한 기대는 커져만 갔다. MBN의 게으른 기획력, 자기 복제의 늪에 빠지다. 하지만 환희의 등장만으로는 프로그램 전체를 구원하기에는 역부족이었다. 현역가왕이의 근본적인 문제는 반복되는 포맷과 인물 구성의 부재였다. 방송사가 달라졌을 뿐 미스터트롯과 거의 동일한 인물들이 같은 역할로 출연하고 있었다. 심지어 프로그램 진행 방식과 에피소드 구성조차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다. 이는 단순히 친숙함을 넘어선 한국 예능이 더 이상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는 것 아니냐는 우려를 불러일으켰다. 반복에 반복, 그리고 더 반복. 현역가왕이를 둘러싼 논란은 단지 출연진의 문제만이 아니다. 시즌 이를 이미 진행했던 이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즌 이는 그저 이름만 바뀐 재탕 프로그램이라는 평가를 피할 수 없었다. 시청자들은 왜 같은 프로그램을 다시 보게 만드느냐며 분노했고, 이는 곧 MBN은 창의성을 포기했는가? 하는 질문으로 이어졌다. 한국 예능의 발전을 위해 더 나은 기획과 창의적인 포맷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가운데 현역가왕이는 그러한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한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고 있다. 트로트 열풍의 끝자락에서 사실 트로트 열풍은 이미 몇 년 전부터 한국 예능의 주요 화두로 자리 잡아왔다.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 시리즈의 성공 이후 수많은 트로트 예능이 쏟아져 나왔지만 그중 대부분은 큰 인상을 남기지 못했다. 현역가왕이 역시 이러한 트로트 예능의 홍수 속에서 자기 복제라는 병폐를 드러내며 시청자들에게 피로감을 안겨주고 있다. 트로트계를 구원할 수 있을까? 그렇다면 환희라는 히든카드는 과연 트로트계와 이 프로그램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현재로서는 불투명하다. 그의 첫 무대는 화제를 모았지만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이 없다면 단순히 한때의 관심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 더욱이 프로그램 자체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줄 수 있는 요소를 더하지 않는 한 환희의 노력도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 시청자가 원하는 건 새로움이다.
현역가왕이가 직면한 가장 큰 문제는 시청자들이 원하는 새로움을 제공하지 못한다는 점이다. 익숙함에 안주한 기획과 게으른 제작 방식은 더 이상 시청자들에게 매력적이지 않다. MBN은 현역가왕이를 통해 단순한 흥행이 아닌 진정한 콘텐츠의 가치를 증명할 기회를 가졌으나 그 기회를 놓치고 말았다. 트로트 예능의 미래는? 현역가왕이는 단순히 하나의 프로그램에 대한 비판을 넘어 한국 예능 전체가 직면한 문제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시청자들은 이제 더 이상 반복되는 이야기와 구성에 만족하지 않는다. 그들은 새로운 얼굴, 새로운 이야기, 그리고 새로운 감동을 원한다. 이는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서 전체 예능 산업이 고민해야 할 과제다. 현역가왕이 과연 이대로 끝나버릴까? 아니면 뒤늦게라도 새로운 변화를 모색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다시 사로잡을 수 있을까? 그 답은 앞으로의 방송에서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시청자들은 더 이상 과거에 머물러 있는 프로그램을 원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해당 프로그램은 첫 방송에서 기대 이상의 충격적인 결과를 기록했다. 방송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시청률 팔 점 영 퍼센트라는 숫자는 한마디로 실망 그 자체였다. 현역가왕의 후속작으로 기대를 한 몸에 받으며 등장한 현역가왕이는 스타급 참가자들로 눈길을 끌었음에도 불구하고 첫 방송에서 목표로 한 십 퍼센트 벽을 넘지 못하며 시청자들을 충격에 빠뜨렸다. 그야말로 시청률 대폭락이라는 결과에 방송업계와 팬들은 충격을 감추지 못했다. 이번 시즌은 누구보다 강력한 라인업을 자랑했다. 진해성, 김중연, 공훈, 송민준, 박서진, 최수호 등 실력파와 스타성을 겸비한 톱 가수들이 대거 참여하며 화제를 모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 방송 시청률은 고작 팔 점 영 퍼센트를 기록. 전작 현역가왕보다 겨우 일 점 이 퍼센트 피 상승한 수치에 불과했다. 이로 인해 첫 방송 시청률을 두고 현역가왕이의 흥행 가능성에 대한 논란이 다시 일기 시작했다. 기대 이상의 실망적인 결과에 많은 이들이 고개를 갸우뚱할 수밖에 없었다. 현역가왕이의 첫 방송은 완전히 혼란 그 자체였다. 수많은 스타들이 무대에 올라 빛을 발할 줄 알았지만 사실 그들의 무대는 기대를 저버렸다. 송민준의 영영 무대는 비록 그가 진지하게 도전한 곡이었지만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했다.
호는 옥수수밭 옆에 당신을 묻고로 최선을 다했지만 그마저도 일만 삼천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예상보다 적은 반응을 얻었다. 맥락에서 성리의 무대도 비슷한 상황을 맞았다. 이들은 각자 나름대로 열정적으로 무대에 올랐지만 그 결과는 예상보다 초라했다. 반면 예상치 못한 반전이 있기도 했다. 승태의 옥수수밭 옆에 당신을 묻고는 놀라운 반응을 일으키며 칠만 사천 뷰를 기록, 화제를 모았다. 환희 또한 무정 브루스를 부르며 육만 천 뷰를 찍었고 김수찬의 떠날 수 없는 당신은 삼만 천 뷰를 기록했다. 이와 같은 작은 성과들이 있었지만 첫 방송에서 전체적인 시청률은 여전히 실망스러웠다. 특히 양지원의 가슴 아프게 무대가 칠십구만 뷰를 기록하며 가장 큰 반향을 일으켰고 이는 엄청난 팬덤 전쟁을 예고하는 순간이었다. 그렇다면 왜 현역가왕이는 첫 방송에서 시청률 십 퍼센트를 넘지 못했을까? 첫 번째 이유는 무엇보다 경쟁 프로그램인 미스터트롯 삼과의 차별화가 부족했기 때문으로 분석된다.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삼은 출연자들이 대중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고 그들의 화제성에 많은 기대가 집중되고 있다. 반면 현역가왕이는 마스터들에 대한 집중도가 높았고 출연자들의 개성과 무대가 시청자들에게 충분히 전달되지 않은 듯한 느낌을 주었다. 또한 첫 방송의 시청률이 예상보다 낮게 나온 이유는 참가자들의 팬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기 때문으로 볼 수 있다. 송민준, 최수호, 성리 등 스타급 인물들이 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무대에서 보여준 실력이나 개성이 예상보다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무대는 마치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는 듯한 결과를 가져왔고 그로 인해 시청자들의 관심이 떨어지게 되었다. 기대보다 낮은 시청률은 현역가왕이의 흥행 가능성에 대한 불확실성을 더욱 부각시키게 했다. 물론 이 회 방송에서 시청률은 다시 오를 가능성도 있다. 김중연, 진해성, 공훈, 박서진 등 계속해서 실력파들이 등장할 예정이며 이 선보일 무대가 얼마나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에 따라 현역가왕이의 향후 성패가 결정될 것이다. 또한 프로그램이 더욱 탄탄한 콘텐츠로 채워진다면 시청률이 상승할 여지도 충분히 존재한다. 그러나 첫 방송에서 십 퍼센트의 벽을 넘지 못한 것은 현역가왕 이에게 있어 뼈아픈 상처였다. 흥미로운 점은 미스터트롯 삼의 시청률과 비교되는 상황이다. 미스터트롯 삼은 대중에게 이미 잘 알려진 스타들이 마스터로 등장하면서 화제를 모았다. 이 프로그램은 첫 방송에서 시청률 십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예측되었고, 그 예측은 실제로 그대로 맞아떨어졌다. 일부 팬들은 현역가왕 이가 출연자의 화제성 부족으로 시청률에서 밀릴 가능성을 점쳤다. 실제로 미스터트롯 삼의 첫 방송 시청률은 현역가왕 이보다 높은 십 퍼센트대를 기록했다. 그렇다면 현역가왕 이는 이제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 첫 방송에서 팔 퍼센트라는 실망스러운 성적을 기록했지만 아직 희망의 불씨는 남아있다. 에서는 더 많은 스타들이 등장하며 그들이 무대에서 보여줄 에너지와 감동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이다. 특히 진해성, 박서진, 김중연 등 쟁쟁한 인물들이 출연하면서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기 때문에 다음 방송에서 시청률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첫 방송에서 십 퍼센트를 넘지 못한 것은 현역가왕 이에게 있어 뼈아픈 상처였다. 결론적으로 현역가왕 이의 첫 방송은 충격적이었다. 스타급 출연자들이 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청률은 십 퍼센트를 넘지 못했다. 이는 예상보다 저조한 성적이었으며 후 방송의 향방을 예측하기 어렵게 만들었다. 여전히 많은 팬들이 현역가왕 이의 발전 가능성에 대해 낙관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다. 다음 방송에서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변화를 이끌어낼지, 또 어떤 반전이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